십 단 도전해 보셨어요, 근데? 아, 진짜 우리 다 초행이야? 아, 저만 믿고 오세요. <laughs> 오. 저, 저한테, 어, 와. 와! 점프, 씨. 와. 네, 진짜 스치면 사망. 와, 진짜 스치면 사망. 네. 여긴 일 단이다. 여긴 일 단이야. 쟤 아무것도 아니야. 아까 걔가 더 어려웠어. 아까 걔가 더 아팠다. 오! 쟤 저기 밀어버리면 안 되나요? <laughs> 밀다가 우리가 밀리겠지? 오십팔 초 떴다. 줄. 와. 안 죽어. 와, 옆으로, 씨. 와, 에이. 와. 어, 저 기여도가 부족해서 보상을 획득할 수가 없대요. 아, 나 너무 충격적이야. 나 힐을 얼마나 했는데. 아. 아니, 나 계속 힐 넣는데? 아니, 잠깐만, 남준이 오빠. 아, 이게 말이 되냐고. 제가 겁나 힐을 했는데 이게 말이 되냐고. 아니, 이러면 누가 치유하겠어. 아, 내 부활석은 어떡할 거예요, 그러면은. 저 아니에요. 음성? 응? 지금 나 혼자 살아있었어. 지금 나 혼자 살아있었다고. 제가 다 캐리해드리고 있다고요. 와, 구슬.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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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았다. 나 맞았다, 씨. 오 번, 오 번, 오 번.
아, 나 점프! 자, 색깔. 하얀색, 검, 흰, 흰, 검, 흰. 점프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. 아, 가운데구나. 가운데, 가운데. 점프! 아, 나 너무 늦었다. 아, 너무 빨랐다. 너무 빨랐다. 점프가. 자, 구독이. 어, 잠깐만. 잠깐 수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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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저. 아! 나 못, 못했어요. 못했어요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겁먹어갖고 겁먹었어. I'm so sorry. 겁먹었어요. 겁먹었어요. 내가 죽을 것 같은데. 아, 나 몇 개 썼니, 진짜. 아, 너무 심하다. 초 나, 초 나왔어요. 오씨. 클리어는 할 것 같은데. 어, 구독이, 아, 비. 아, 너무 고생하셨어요, 진짜. 아, 나 여기서도 기여도래. 아, 이거 진짜 너무한다. 업적이요? 이거 쉽다는 요구는 들어갔어요. 남준이 오빠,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? 정말? 어? 오빠 맞다고! <laughs> 자, 봐봐요. 일을 떠나서 나는 치유예요. 그리고 치유들이 기여도 부족 때문에 힘들다고 이야기해서 힐을 기여도에 포함해준다고 했었어요.
힐 기여도가 좀 작다라고 하시는데
음, 음, 현재는 이제 힐이 실제 회복량 대비 이제 어, 기여도가 들어가고 있는데 혹시 작다고 느껴지시는 부분이 있다면 저희가
만피일 때 힐하면 기여도에 체크 안 되는 거죠.
예, 그렇죠.
파티원들이. 네.
예, 예.
이거는.
저희가 조금 더 그 부분을 감안해서 힐 기여도 조정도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 진짜 그걸 증명한 거야. 이 미친 게임에서. 이런.